통통하고 푸른 옷을 입은 순진한 어린아이가 어른으로 커나가는 것을 볼 수 있을지도 모르는 알로에와 눈을 맞추는 것은 처음이다. 이번 편은 눈을 맞추세요. 테오 비에레마는 한마디로 끈질긴 남자였다. 그는 바르셀로나에 있는 내 에이전시 사무실로 5년 동안이나 줄기차게 편지를 보내왔다. 네덜란드 헤이그에 와서 강연을 해달라는 것이었다. 사무실에서는 내 일정이 꽉 차 있어 곤란하다는 답장으로 일관했다. 솔직히 내 일정이 언제나 빡빡한 것은 아니다. 하지만 작가가 대중 앞에서 꼭 강연을 하라는 법은 없지 않은가. 게다가 내가 말하고자 하는 바와 이미 책과 기사는 다 썼는데 굳이 강연까지 다닐 필요가 있을까. 어쨌든 테오는 내가 네덜란드의 한 방송국과 촬영 예정이 있다는 것을 알아냈다. 촬영을 하러 호텔 로비로 내려왔을 때 그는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자기소개를 한 후 동행해도 되겠느냐고 묻고는 덧붙여 말했다. 나는 안 된다는 대답에 무조건 기분 나빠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보다는 먼저 내가 목표에서 벗어나 그릇된 길을 가고 있는 건 아닌지 늘 생각해보려 하지요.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부단히 노력해야 하지만 어떤 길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았을 때는 다른 길을 가기 위해 힘을 아낄 줄도 알아야 한다. 나는 한마디로 안 된다고 딱 잘라 거절할 수도 있었다. 나 역시 누군가에게 자주 하기도 하고 듣기도 했던 말이다. 하지만 나는 좀 더 외교적인 방법을 택하기로 했다. 그에게 감당할 수 없는 조건을 내걸기로 한 것이다. 나는 강연은 무료로 하겠다. 대신 강연장 입장료가 2유로를 넘어서는 안 되고 청중도 200명 이상은 안 된다고 말했다. 테오는 동의했다. 수입보다 지출이 많을 텐데요. 나는 그에게 주의를 주었다. 어림잡아 비행기표와 호텔 체류비만도 강연 수익의 3배는 넘을 겁니다. 홍보비와 강연장 대여료를 제외하고도. 테오가 내 말을 자르며 말했다. 그런 것들은 부수적일 뿐이며 그는 이 일을 통해 도모하는 바가 따로 있다고.
이 행사를 주관하려는 건 인류가 여전히 더 나은 세상을 추구하고 있다는 믿음을 간직하고 싶어서입니다. 그걸 가능케 하는데 헌신해야 합니다. 실례지만 무슨 일을 하십니까? 교회를 팝니다. 어리둥절해하는 나를 보며 그는 말을 이었다. 저는 바티칸을 위해 교회 매입자를 찾아주는 일을 합니다. 네덜란드에서는 신자 수보다 교회가 더 많지요. 신자 수가 그만큼 줄어든 것이죠. 그러다 보니 교회가 팔리는데 성전이 나이트클럽이나 콘도미니엄, 부티크, 심지어는 섹스숍으로까지 탈바꿈하는 험한 꼴을 보게 된 후로 우리는 매매 방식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프로젝트는 주민의 동의를 얻어야 하고 교회를 매입하는 사람은 우리에게 그 용도를 밝혀야 합니다. 대체로 문화센터나 복지시설, 박물관 등의 프로젝트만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게 선생님의 강연이나 제가 기획하는 다른 행사들과 무슨 상관인지 궁금하시겠죠? 요즘 사람들은 통 얼굴을 마주하질 않습니다. 서로 만나지 않으면 사람은 성숙해질 수가 없어요. 그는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을 맺었다. 그렇습니다. 만남이 필요한 거죠. 제가 5년 내내 실수했던 게 바로 그 부분이었습니다. 당신에게 그저 이메일만 보낼 게 아니라 제가 피와 살을 가진 존재라는 걸 보여드려야 했는데 말이죠. 한 번은 유명 정치인에게서 대답을 기다린다 못해 직접 찾아가 그의 방문을 두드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가 내게 이렇게 말하더군요. 뭔가를 원한다면 먼저 상대와 눈을 맞추십시오. 그의 말대로 한 다음부터는 좋은 일만 생겼습니다. 세상의 어떤 소통 방식도 눈을 맞추는 것보다 나은 것은 없습니다. 당연히 나는 그의 초대를 받아들였다. 덧붙이는 이야기. 강연차 헤이그로 갔을 때 나는 그에게 팔려고 내놓은 교회들을 몇 군데 보여달라고 했다. 화가인 아내가 오래전부터 문화센터를 운영하고 싶어 했기 때문이었다. 한때는 매주 500여 명의 신자를 수용했다는 성전의 가격을 물었다. 가격은 1유로였다. 1유로. 단, 유지비는 천문학적인 단위가 들 수도 있다고 한다. 자, 오늘은 파울로 코엘료의 <clears throat> 눈을 맞추세요 편이었고요. 다음은 칭기스칸과 그의 매편을 읽어보겠습니다.